안녕하세요. 박골수티비입니다. 윤석열이 이십사조 원 잭팟이라고 홍보하던 원전 수출이 미국 문제 제기로 어려워지자 이것을 수습하기 위해 체코를 공식 방문했지만 아직 갈 길이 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이유는 가장 핵심인 미국의 웨스팅하우스 간의 지적재산권으로 인한 법적 분쟁 갈등을 맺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갈등의 주 원인인 웨스팅하우스와 해결을 해야 하는데 관련이 없는 체코를 방문한 것입니다. 이 법적 분쟁 또한 웨스팅하우스가 다시 항소함에 따라 최종 판결도 최소 이에서 삼 년이 걸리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윤석열은 뭘 믿고 미국 웨스팅하우스와의 분쟁이 잘 해결될 것이라고 호언장담하고 있는지 알 수는 없지만 체코 측에서는 손해볼 것이 없기 때문에 한국과 미국 측 합의를 잘하라고 종용하고 있는 형세입니다. 언론에 공개되지 않는 한국 체코 공동기자회견을 통해서도 체코 대통령이 곧바로 윤석열의 긍정대답에 찬물을 끼얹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Nyní je prostor pro jednu otázku českých médií a jednu otázku korejských médií.
네, 말씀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그 체코 언론에서 한 질문을 받고 그 한국 언론에서 그 질문 하나 받도록 하겠습니다.
Poprosím úvodní otázku česká média, prosím Českou televizi, děkuji.
먼저 그 체코 언론에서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체코 티비 기자입니다.
Dobrý večer, Dana Zlatohlávková, Česká televize.
안녕하십니까. 다나 자틀로하프카 체코 티비입니다.
Já bych se ještě vrátila k dostavbě jaderné elektrárny v Dukovanech, konkrétně ke sporu společnosti K H N P a Westinghouse.
제가 그 신규 원전에 관해서는 그 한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그리고 그 한수원과 웨스팅하우스 간의 어떤 그 법적인 그 분쟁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Pane prezidente Yoone, jednáte s americkou vládou, potažmo společností Westinghouse, a jaká by mohla být ta řešení toho licenčního sporu?
그 미국 정부와 아니면 그 웨스팅하우스사와 이렇게 그 지금 그 협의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해결책이 그 어떻게 되는지, 예를 들면 뭐 유럽 에미레이트에서 그 해결되는 것처럼 이렇게 그, 이, 그 사업의 일부를 이렇게 그 웨스팅하우스가 맡게 되는 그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 있는지 궁금합니다.
Mohlo by to být třeba podobně jako ve Spojených arabských emirátech, kde K H N P přenechala Westinghouse část té zakázky. A pane prezidente Pavle, oceňoval jste tu dohodu, říkáte, že se teďka ladí ten text. Nemáte obavu, že by přeci jen nemohlo, to nemuselo dopadnout úspěšně? Děkuji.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성공적으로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어떻게?
아, 저에 대해서. 저한테 질문하신 건가요? 네. 에, 지재권 문제에 대해서 한국과 미국 양국 정부는 에, 원전 협력에 대한 확고한 공감대를 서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에, 우리 정부도 한미 기업 간의 원만한 문제가 원만한 문제 해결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한수원은 체코 기업들의 참여를 보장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을 강구 중이고, 이 문제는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 때처럼 잘 해결될 수 있을 것이라고 저희는 믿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네.
Já pouze dodám, že samozřejmě dokud není podepsaná dohoda, tak nic není stoprocentní, ale jak bylo řečeno, já věřím tomu, že je v zájmu jak
제가 그 추가하고 싶은 거는 그 최종 계약서가 이렇게 체결되기 전에는 뭐 확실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체코나 그 그리고 대한민국 그리고 그 미국이 그 이렇게 그 이 분쟁이 이렇게 성공적으로 이렇게 해결되는 것이 그 이로운 것이고, 그리고 그 오래 걸지 않고 어, 어떠한 방식의 그 합의를 보는 것이 그 양쪽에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Republiky Korea, tak Spojených států, aby tento spor neskončil, anebo neskončil nezdarem, anebo aby se netáhl dlouhou dobu, ale aby dospěl k nějaké dohodě. Takže samozřejmě předpokládáme, že to jednání bude úspěšné, ale jsme připraveni i v nejhorším případě na variantu, že by k ní dojít nemuselo, ale jak říkám, ta pravděpodobnost je velice malá.
그래서 어, 그 문제가 성공적으로 이렇게 해결되리라고 믿고, 그러나 이렇게 그 어떤 나쁜 시나리오도 물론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능성은 이렇게 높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체코 지들이야 싼값에 계약을 진행하면은 장땡이겠으나 우리 측은 무슨 수로 대응을 할 것인가요? 비용 지불을 통한 합의일까요? 만약 패소 시에는 체코 측과의 계약 파기로 인한 불이익은 막대할 것입니다. 민주당 당 차원에서도 급히 긴급 기자회견을 가졌는데요.
뭐 사 대 그룹 총수를 비롯해서 한 육십 명 경제사절단을 이끌고, 어, 체코로 떠났는데요. 어, 우선 협상자로 지정받은 거는 다 알고 계시고, 뭐 이십사조 원 잭팟 터뜨렸다, 십오 년 만에 국가적 경사다, 어, 이렇게 호들갑을 떨었지만 최근에 확인된 바는 미국 에너지부가 원전 수출 신고서를 반려했고, 또 웨스팅하우스사는 소송을 제기하면서, 어, 원전 수출이 이제 그 발목을 잡힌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체코 정부도, 어, 웨스팅하우스와 프랑스 이디에프사가 진정한 부분에 대해서 뭐 정부는, 어, 뭐 다 일축했다라고 발표했지만 실제로 알려 확인된 바는 이제 심사에 들어가겠다, 이렇게 체코 정부가 밝혔습니다. 과연 내년 삼월까지, 어, 최종 계약서에 한수원 컨소시엄이, 어, 서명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확정되진 않았지만 세계원전협회가 발표한 공사비 체코 원전 이 기는 대략 구 점 삼조 원으로, 어, 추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증권사는 대략 십삼 점 육조 원 수준이다. 여기에 설계, 기자재 조달, 시공 등 약 육십 퍼센트가 어, 체코 기업으로부터 조달해야 되고, 또 유럽 안전 기준에 따라서, 원전 안전 기준에 따라서, 어, 시공 경험이 국내 원전, 음, 그 업체는 없는 대형 설계 변경이 꽤 있고, 어, 체코 현지인의 고용, 어, 주 사십 시간 엄격한 노동시간 지켜야 된다면 공기지연이나 공사비 증액은 불가피할 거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과연 차 떼고 포 떼고 이익은커녕 적자가 얼마나 더 날까, 이런, 이렇게 우려됩니다. 최근 미국의 그 달라진 입장도 큰 리스크입니다. 어, 이전에 바라카 원전 때는, 어, 협상이 되었습니다. 어, 정확하게 지금 밝혀지진 않았지만 대략 수주 금액의 십 퍼센트 수준에서 기술 사용료, 그리고 그 다음에 핵심 기자재 조달비 이렇게 해서 대략 이조 원가량이, 어, 웨스팅하우스에 그 제공하고, 어, 원전 수출에 동의를 해주었다. 그렇게 해서, 어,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원전은 성사가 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체코 원전, 그 전에 폴란드 원전 수주전에서 드러난 미국의 입장은 종전과 확연히 다릅니다. 최소한 자신들의 기자재 구입, 기술 사용료 정도, 어, 감당하는 게 아니라 아예 원전 수출을 한국이 독자적으로 하는 것을 막겠다 하는 저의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아예 하청 기업화하려는 의도가 아니냐, 이렇게, 이런 우려도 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어, 빛 좋은 개살구, 미국 원전 기업의 로열티 다 내고 기술 종속은 심화되고, 어, 체코에게는 체코 기업과 노동자들에게, 어, 일감과 일자리를 제공하고 심지어 금융비용까지 이 지원해야 되는, 결과적으로 국민 혈세를 퍼주는 것 아니냐, 이제라도 냉정하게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기자회견을 시작으로 해서 앞으로 국감 때 바라카 원전 정보 지금 한전 컨소시엄이 한사코 공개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체코 원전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이거 올해 국감을 통해서 철저하게 국민 입장에서 국익을 위해서 꼼꼼하게 들여다보겠다, 이런, 어, 신호탄을 오늘 쏘는 것입니다.
이십사조 원의 잭팟이라고 부르던 원전 수출이 미국의 문제 제기로 어려워지자 부랴부랴 만든 일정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 시기에 왜 미국이 아닌 체코를 방문하는지 이해할 수 없다고 합니다. 윤석열 정부의 원전 수출에 발목을 잡은 건 미국이지 체코가 아닌데 말입니다. 이는 그, 그간의 균형 외교 노선을 버리고 미국에 집중했지만 미국의 정부와 원전 수출을 상의조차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다는 증거입니다. 지난 팔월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미국을 방문했을 때도 미국을 설득하지 못하고 빈손으로 귀국한 것이 이를 증명합니다.